안녕, 수박온니입니다. 어, 이런 카메라를 켜고 지금 영상을 찍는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. 계속 런던 브이로그, 여행 브이로그 영상으로 찾아오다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사실 이제 다음 주가 크리스마스고 벌써 이천이십삼 년이 이 주도 안 남았잖아요. 딱 요맘때가 서로 선물 주고받을 일도 많고 또 홈파티도 많이 하면서 뭔가 센스 있는 선물은 필요한데 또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에 그런 선물을 찾을 일이 많은 시즌인 것 같더라고요. 딱 이맘때에 선물하기 좋은 아이템들도 소개해드릴 겸 수박온니 채널 올 한해 사랑해주신 많은 수박씨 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린 마음으로 구독자 사만 이벤트, 오늘 소개해드리는 센스있는 선물 아이템들 모두 수박씨들 이벤트 선물로 제가 준비해온 아이템들이거든요. 오늘 구독자 사만 이벤트 겸 감사한 마음 담은 연말 이벤트이기 때문에 정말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 갖고 싶은 선물에 응모를 해주시면 되거든요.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선물에 응모를 하실지 잘 고민해주세요. 마음 따뜻하게 오늘 영상 봐주세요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고고! 첫 번째로 선물하기 좋은 겨울 아이템, 크리스마스 선물이나 집들이 선물로도 너무 좋은 짠! 집이나 사무실에서 신을 수 있는 양털 부츠입니다. 이거 완전 제 겨울 필수템이거든요. 이 친구는 제가 이 년 전에 구매해서 매년 겨울마다 너무너무 잘 꺼내 신고 있는 아이템이에요. 뭐 이 년 전에 구매했어도 집에서만 신는 거기 때문에 전혀 뭐 때탈 일도 없고 아직도 너무 새 것처럼 잘 신고 있는? 사실 제가 수족냉증이 정말 심하거든요. 확실히 수면 양말보다도 훨씬 더 따뜻하고 보온도 잘 되고요. 그리고 뭔가 딱 선물 받았을 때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오늘 이 아이템, 이 아이보리 컬러 양털 부츠 수박씨들 다섯 분께 선물로 보내드릴 예정이에요. 이 아이템은 뭐 컬러도 조금 다양하게 나와 있고 이 모양 말고 이런 슬리퍼 형태로도 출시가 됐거든요. 이거는 조금 더 가볍게 신을 수 있는 제품? 그리고 이 피이디씨엘 대표님이 파리에서 굉장히 오랜 생활을 하시면서 사실 이런 양털 부츠 외에도 굉장히 빈티지한 소품들, 그리고 웬만한 감각으로는 따라갈 수가 없는 진짜 거기서 오래오래 살고 또 예술적인 감각이 있는 사람만 가지고 올 수 있는 다양한 아이템들을 모아서 판매를 하고 계시거든요. 이참에 이 양털 부츠도 구경하시면서 피이디씨엘 인스타그램도 팔로우하시고 올라오는 소품들 다양하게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이 년 동안 정말 잘 신은 찐으로 간증하는 아이템입니다. 겨울 집들이 선물로 완전 최고 최고. 네, 두 번째 아이템. 제 런던 브이로그에서도 잠깐 출연을 했던
목도리까지.
브랜드는 올인컴플리트라는 브랜드 제품입니다. 연인끼리 각 잡고 선물하지 않는 이상 사실 겨울에 친구끼리 주고받는 선물 부담 없는 가격대 아이템으로 항상 먼저 떠오르는 게 목도리, 장갑, 뭐 모자 이런 아이템들이잖아요. 목도리나 모자 선물 고려하실 때 이 브랜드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여기가 가격대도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고 굉장히 딱 러블리한 겨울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브랜드더라고요. 이 친구는 한 작년? 재작년부터 계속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는 chunky한 느낌의 목도리인데 또 엄청 막 여기를 부담스럽게 감싸는 느낌은 아니에요. 가볍고 센스 있게 목도리 선물할 때 참고하시면 좋은 브랜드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고요. 여기 제가 여름에 그 모자 있죠? 캡 모자도 제 두상에 핏이 너무 잘 맞아서 진짜 잘 쓰고 다니고 있거든요. 모자도 맛집이니까 올인 컴플리트 들어가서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는 아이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수박씨들한테 요 목도리 오트밀 컬러 세 분께 보내드릴게요. 아, 촉감도 되게 부드러워요. 추천입니다. 추천 추천! 네, 세 번째 아이템입니다. 이거는 겨울 선물로도 괜찮지만 사계절 아이템? 생일 선물이나 집들이 선물로 굉장히 센스 있는 아이템이에요. 바로 필립플레이스라는 브랜드 아이템들인데요. 우선 지금 영상에서 살짝살짝씩 보이는 이 아이템 이거 보셨나요? 바로 이 제품인데요. 이 친구는 집에서 굉장히 홈웨어로 입기 좋은 테리 소재의 반바지 제품이에요. 이 아이템이랑 이 아이템, 이렇게 테리 소재의 샤워 가운, 스커트, 그리고 이런 반바지, 거기다가 에이프런, 앞치마 있죠. 그런 아이템도 너무 귀엽게 잘 나오고 쿠션 커버라든지 비치 타월 있죠. 그런 테리 소재의 다양한 아이템들이 굉장히 센스 있게 나오는 브랜드예요. 센스 있는 집들이 선물 아이템으로 입소문이 좀 난 브랜드거든요. 샤워 가운이라는 게 꼭 진짜 샤워를 하고 난 이후에 입는 게 아니라 그냥 집에서 홈웨어로 잠옷 대신에 그냥 이것만 이렇게 입고 있어도 굉장히 편하거든요. 이런 게 선물로 받으면 그렇게 기분이 좋다? 뒷부분에 필립플레이스 로고, 로고가 이렇게 귀엽게 들어가 있고요. 수박씨들한테 선물로 보내드릴 아이템은 바로 요 스트라이프 팬츠! 요거 컬러 랜덤으로 세 분께, 세 분께 보내드릴게요. 그럼 바로 다음 아이템으로 넘어갈게요. 네, 다음 아이템입니다. 요거는 제가 또 여러분 집 꾸미기에 되게 진심이잖아요. 제가 크리스마스에 또 진심이라 이런 식으로 집 꾸미기에 막 환장한 거 다들 아시죠? 제가 또 이렇게 소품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기 슝! 요 각 티슈 요거 이렇게 소소한 아이템들까지 신경을 써서 배치를 해두면은 진짜 집의 인테리어가 굉장히 센스 있어 보이거든요. 레노바라는 브랜드입니다. 원래 조금 집에 인테리어 신경 쓰시는 분들은 이 각 티슈 위에다가 집의 분위기에 맞는 커버를 이제 구매해서 끼워두시는데 이 아이템은 그런 커버가 필요 없이 그냥 요거 자체가 디자인이 되는. 근데 또 여기다가 이 휴지 색깔 보세요. 이게 지금 레드 컬러?
너무 재밌지 않아요? 인체에 무해한 색소 썼다는 거는 당연한 얘기고 가끔 집에 손님들 오시거나 할 때 이런 거 딱 꽂혀 있으면 어 뭐야 이 집은 휴지까지 신경을 썼네? 이런 느낌 내기 좋잖아요? 집 꾸미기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해드리고 싶은 브랜드예요. 요거 말고도 짠! 식당에서 쓰는 것 같은 이렇게 하나씩 뽑아 쓰는 휴지통인데요. 이런 스틸 소재 있죠? 뭔가 약간 업장 느낌도 나면서 이게 저희 집에 있는 저 거실 테이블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컬러거든요. 이런 것도 집들이 선물하면 약간 좋을 것 같죠? 아, 그리고 제가 또 구매를 한 게 있는데 이거는 화장실에서 보여드려야 돼요. 이게 저희 집 파우더 룸이잖아요. 보시면 짜라란, 이거 크리스마스 시즌에만 나오는 손님용 화장실 파우더 룸에 있는 두루마리 휴지입니다. 화장실에서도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이런 식으로 판매가 되는 제품이거든요. 이런 것도 뭔가 그냥 겨울에 딱 집들이 선물하기에 괜찮은 아이템일 것 같아요. 이 계정도 팔로우 해두시고 다양한 홈 스타일링 아이템들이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레노바에서 선물로 보내드릴 아이템은 요 각티슈 요 세 개 세트 구성을 수박씨들 다섯 분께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거 세 개 들어가 있는 거 한 세트예요. 추천입니다. 추천 추천! 아, 바쁘다 바빠. 다음은 뷰티 케어 제품이에요. 스킨케어 제품? 요거는 이제 여자친구들끼리 선물하기 굉장히 좋은 아이템일 것 같은데 겨울 되면은 정말 피부 보습 관리 너무너무 신경 써야 되잖아요. 제가 볼 때 사계절 중에 가장 빨리 늙는 계절이 겨울인 것 같아요. 푸석푸석하고 얼굴 건조해지고 갈라지고 이럴 때 스킨케어 신경 써야 되니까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. 짠! 노아브의 집에서 스파하는 것처럼 피부를 관리할 수 있는, 이게 되게 독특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브랜드에 얘기해서 또 수박씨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다 해서 가져온 건데, 짠! 내 손 안에 홈스테틱. 요즘처럼 바쁜 일상에 또 시간 내서 스파 받으러 가는 것도 또 시간 내는 것도 일이잖아요. 그럴 때 정말 집에서 홈스테틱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 요거는 오늘 선물로도 보내드리고 구매하실 분들은 수박씨들 전용으로 할인도 지금 주신다고 하니까 설명 잘 들으셔야 돼요. 이 친구는 엑토판테놀 스파 앰플이라는 제품이고요. 이렇게 우유처럼 촉촉하게 흘러내리는 거 보이시죠? 이게 생물이 살지 못하는 사해에서, 사해 아시죠? 그 소금기 엄청 많아가지고 막 사람 둥둥 뜨는 그 사해에서 발견한 굉장히 강인한 보습인자, 스트레스 보호인자 엑토인이랑 피부 손상되면은 우리 재생연고 바르잖아요. 그 피부 장벽 개선에 완전 효과가 있는 재생연고에도 사용되는 덱스판테놀이라는 성분이 이렇게 두 개 만나가지고 만들어진 그런 앰플이라고 해요. 겨울철에 이제 뭘 발라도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막 건조하고 또 보습은 굉장히 신경 쓰고 싶고, 그리고 저는 또 겨울에 피부가 좀 많이 뒤집어지는 스타일이거든요. 이게 다 보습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기는 한데 그럴 때에 쓰기 좋은 앰플. 이 앰플뿐만 아니라 진짜 추천드리고 싶었던 이유가 스텝 원이라고 적혀 있잖아요. 요거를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런 앰플들이 또 들어가 있어요. 이게 제가 굉장히 재미있게 좀 생각이 됐던 부분인데 사실 이제 피부 고민이 매일매일 달라지잖아요. 오돌토돌하게 피부결이 고민인 날도 있고 막 전날에 잠 못 자고 그러면은 막 피부 칙칙한 날 그런 날도 있고 호르몬 변화, 생리 전에 저는 피부가 진짜 많이 뒤집어지는데 그럴 때에 또 바를 화장품이 전부 다 따로 있으면 좋은데 그렇게 구비하기에는 가격도 부담이 되고 화장대 이거 다 늘어놓기에도 어지럽고 그럴 때에 딱 쓸 수 있는 부스터샷이에요, 이게. 이거는 리얼 비타민 스파 캡슐, 요거랑 섞어 바르는 그런 컨셉이에요. 요 하얀 거는 갈락토미세스 결광 배리어 스파 캡슐. 이름이 좀 어렵네요. 아, 이게 어성초 시카 카밍. 이게 호르몬 변화 있을 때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. 뭐 요거만 단독으로 바르는 날도 있고 요거랑 같이 써서 바르는 날도 있는 내 피부 컨디션에 맞춰서 매일매일 다르게 피부를 관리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이거 굉장히 히트해서 추천드리고 싶었어요. 겨울철 피부관리 꿀템으로 브랜드 노아부의 요 앰플은 수박씨 총 세 분께 보내드릴 수 있고요. 하, 고민되실 것 같네요. 어떤 아이템에 응모를 하실지 세 분께 선물로 보내드릴게요. 네, 마지막 선물입니다. 요거는 그냥 진짜 수박씨들을 위한 선물로 준비했어요. 이 영상 속에서 보여드렸던 제 노팅힐에 갈 때 썼었던 안경 있죠? 이 안경이 몇몇 분이 디엠으로도 물어봐 주시고 댓글로도 좀 물어봐 주셨어요. 브랜드 오버랩의 아이템이고요. 모델명은 오버랩의 프리라인. 제가 쓴 거는 이제 데미 컬러고요. 약간 브라운 톤이 도는. 저는 이거 그냥 패션용으로 안경알을 빼고 썼는데 오버랩이 뭐 선글라스도 나오지만 이런 안경 쓰시는 분들이 패션적으로 되게 활용할 만한 좋은 디자인이 많이 나오는 브랜드더라고요. 이거 제가 화장하기 좀 귀찮은 날이나 이렇게 컨셉 잡고 쓰고 싶은 날에 되게 잘 활용하고 있는 안경이라서 수박씨들 총 다섯 분께 선물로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컬러는 제가 썼던 데미라인으로 아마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오버랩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로 되게 좋은 품질의 안경들이 많이 나오는 브랜드라서 안경 쓰시는 수박씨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브랜드 오버랩까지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들이었습니다. 네, 겨울철에 선물하기 좋은 아이템, 센스 있는 집들이 선물 추천템, 뭐 요렇게 준비해본 영상이었지만 사실 제 속마음은 올 한해 저한테 너무 많은 사랑을 주신 수박씨들한테 조금이나마 보답을 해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해본 영상이고요. 많이 챙겨온다고 챙겨오기는 했는데 사실 저를 응원해주시고 지켜봐주시는 마음보다는 너무 모자라서 제가 항상 감사하고 죄송하고 또 그런 마음입니다. 아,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오늘 좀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잖아요. 가장 원하는 아이템을 한 가지 고르셔서 댓글로 그 아이템을 적어주시고 뭐 우리 연말 덕담이나 한번 해볼까요? 나누고 싶은 연말 인사, 뭐 저한테 해주고 싶으신 메시지나 아니면 수박씨들끼리 서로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도 좋고요. 올 한해 잘 마무리하면서 그렇게 따뜻하게 이벤트 진행해보면 어떨까 싶은데 괜찮으시죠? 올 한해도 저랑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고요, 수박씨들. 그럼 다시 한번 수박온니 채널 사만까지 지켜봐주신 고마운 수박씨들 감사합니다.
내년에도 잘 부탁드릴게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가시는 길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안녕! 메리 크리스마스!